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살리기 위해선 뭔가 여기 있는 백돌과 여기 있는 백돌에 무언가의 약점을 이용해서 상당히 지금 공간이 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약점을 이용해서 흑이 살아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 장면에서 이제 정답으로 첫 수로 딱 생각나는 그 수 바로 어디입니까? 당연히 이곳을 끊어가는 수겠죠. 자, 이곳을 끊어갔다고 해서 이 문제를 맞출 수 있다, 이거는 아닙니다. 지금부터가 아주 긴 여정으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어 가셔야 되는데요. 당연히 백 입장에선 이곳으로 빠져나갈 거예요. 지금 여기서부터가 문제가 생기는 게, 흑도 지금은 왠지 이렇게 단수를 치고 싶은데 백이 이렇게 나가면 이쪽으로 단수 치면 백이 이렇게 연결해서 여기 있는 흑돌이 잡혀 실패가 되는 것 같고, 그렇다고 여기서 단수를 치는 것도 이렇게 연결을 하면 흑이 여길 막아도 여길 연결했을 때 이곳으로 막아오더라도 백이 이렇게 먼저 잡게 되면 흑돌이 모두 잡혀버렸기 때문에 이 수순 역시 흑 입장에서는 실패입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장면에서는 그렇다면 이곳으로 쭉 단수 치는 수는 재미가 없으니까 여기서 요렇게 장문을 치는 수가 그나마 여기서의 아주 멋진 맥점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지금 이 수 어찌 보면 상당히 멋, 멋있는 수입니다. 하지만 여기 있는 흑 두 점을 살리는 데에는 전혀 도움이 되질 않죠. 왜냐면 백이 이렇게 나가게 되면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돌려치는 수까지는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두면 여길 단수, 지금 여길 연결하면 뭔가 이쪽 부분을 연결 이렇게 끊어가면서 둬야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텐데, 지금은 이 자체만으로도 여기 있는 흑 두 점이 잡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타깝게도 이 수순이 정답이 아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일단은 여기 단수 치는 수까지는 정답이 맞고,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서 어떠한 수가 있는 것일까요? 지금 여기서는요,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집중하고 신경 쓰시면 여기서 아주 멋있는 맥점을 또 한 번 발휘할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바로 어디가 됩니까? 이곳부터 단수 치는 거예요. 어, 그러면 이 돌이 지금 단수니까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그런데 제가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그 수순으로 환원이 되지 않습니까? 이곳으로 단수 치면 연결해서 이 돌이 잡히고, 그렇다고 여길 두자니 이렇게 연결했을 때 아까 전에 이렇게 두어서 흑돌이 잡혔으니까 그러면 이런 식으로까지 단수 치는 수요. 이 수는 여길 나가는 순간 흑이 더 큰 일이 나죠. 오히려 너무 크게 흑돌이 잡혀버려. 이건 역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지금 여기서 흑에게는 아주 멋있는 수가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그냥 이렇게 빠지는 수, 백도 여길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돌이 잡혔기 때문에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히게 멋진 묘수가 있다라는 소리인데 그 수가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바로 여길 막 끊어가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이 이 돌이 활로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뭔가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자, 이곳에서 단수를 쳤다. 흑도 조금만 신경 쓰시면 돼요. 이렇게 단수 치는 거 안 됩니다. 연결돼서 지금은 이곳으로 푹 찌르는 수가 좋아요. 왜냐하면 백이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충입니다. 그래서 백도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지금처럼 여기를 아주 깔끔하게 백 석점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도 이곳부터 단수 치는 수요. 마찬가지겠죠. 여기서 단수 치면 연결하니까 여기선 연결하는 쪽을 끊어가는 수가 좋아요. 백이 연결할 수가 없습니다. 자충이에요. 그래서 백도 이곳을 잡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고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이곳 끊는 수까지는 어렴풋이 생각하실 거예요. 백이 나갔을 때가 문제인데 여기서 또 한 번 단수 치셔야 되는데 여기서 또다시 여러분들이 마음 약해져요. 아, 뭔가 확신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확신이 없으면 이런 식으로 장문을 치고 백이 이렇게 잡으면 지금처럼 돌려쳐서 여기 있는 돌만 잡는 것으로 충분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아닙니다. 여기 있는 흑두점은 우리 편이 아닙니까? 이 흑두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의 이 수순 안타깝지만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일단 단수를 치고 백이 또 한 번 나가면 한 번 더 고를 외치는 겁니다. 이곳에서 단수를 치고요. 요렇게 나갔을 때가 중요한데 이곳에서 단수 치면 연결해서 아무 수도 안 되고요. 또다시 이쪽 단수 쳐도 지금처럼 진행이 되면 여기 있는 흑돌이 먼저 잡혀버렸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에게 어떠한 멋진 묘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바로 이곳을 막 끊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돼요. 백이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어떠한 수가 있죠? 이곳부터 단수 치면 큰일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 연결되는 그 수를 흑이 먼저 두는 거예요. 백이 여기 연결할 수가 없어요. 자충이죠. 그래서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석점을 잡을 수 있어 흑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이 반대쪽에서 단수 치면 어떻게 두냐고요? 마찬가지 이곳 단수 치면 연결해서 곤란하니까 연결되는 그 부분을 먼저 끊어가면서 단수 치는 거죠. 백이 여기 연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을 잡는 순간 귀에 있는 백 두 점까지 잡을 수 있어 흑이 아주 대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